오늘 가져온 카메라는 바로 Casio exilim z55입니다. 르세라핌 사쿠라님이 Z50을 쓰는 걸 보고 반해서 저도 바로 사봤어요. 똑같이 50을 사지 않고 55를 산 이유는 사쿠라 재팬에서 매물이 50보다 55 매물이 조금 더 많았고 또 50이랑 55랑 색감 차이가 크게 없는 것 같아서 55로 구매했습니다. 아무튼 사쿠라님의 인스타 게시글을 보면 뿌연 안개 감성 사진이 너무 예쁜 거예요. 뭔가 드라마 추억회상 같은 그 느낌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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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 않나요? 이 Casio Z55는요, 2004년에 출시된 500만 화소의 디카예요. 요즘 아이폰 16이 1600만 화소인 걸 생각하면 정말 저화질이죠. 근데 역시 카메라여서 그런지 또 막 저화질이다, 완전 화질 안 좋다 요런 느낌은 또 들지 않더라고요. Z55 크기는 이렇게 딱 손바닥만한 사이즈. 제가 아이폰 11인데요. 아이폰 11에 요만큼 엄청 조그만죠? 이렇게 손바닥만한 사이즈에 뭔가 약간 두께감이 이렇게 있어서 통통하니 뭉툭해서 귀여운 것 같아요. 무게는 가벼운 것 같긴 한데 뭉툭해서 뭔가 좀 묵직한 느낌은 있는 것 같거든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무겁다 라고 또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도 가볍다 무겁다 중에 꼽자면 가벼운 느낌? 또 이 Z55의 특징은 이렇게 뷰파인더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뷰파인더로 보면서 촬영하는 것도 가능하고 이렇게 화면을 통해서 확인하면서 촬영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사실 저는 늘 그렇듯 사쿠라 재팬을 통해 메루카리에서 이 카메라를 구매했어요. 운 좋게도 한 8만원대에 샀는데요. 지금도 제가 살펴보니까 한 10만원 안쪽이면 충분히 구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렴하면서 예쁘고 핀터 재질 디카 찾고 있는 분이라면 이 Casio z55 정말 추천드립니다. 이 Z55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뭔가 안개 낀 듯한 부드러움이 특징이에요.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초점이 맞았는데도 전체적으로 약간 뿌옇고 몽환적인 느낌이 들어요. 정말 이렇게 우리 스마트폰으로 찍을 때 어쩌다가 이 렌즈에 카메라가 묻으면 되게 뿌옇게 되잖아요. 딱 그런 느낌? 뭔가 카메라 렌즈에 화장품 기름이 묻은 느낌이에요.
어떤 느낌이냐면 뭔가 드라마에서 기억 속 장면, 뭔가 과거를 회상할 때처럼 빛이 살짝 번져 있고 온기가 남아있는 그런 사진으로 나옵니다. 그래서 뭐 따로 핸드폰 후편집 어플을 통해 블러나 뭐 이런 뿌얘지는 효과를 보정하지 않아도 그냥 이걸로 찍으면 대부분 다 약간 몽환적으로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건 왜 이렇게 몽환적으로 나올까? 2004년에 출시된 조금 오래된 카메라여서 그런가? 약간 생각을 해봤는데 한 가지 좀 사실? 꿀팁을 알려드리면 이 Z55는 CMOS, 이거 CMOS라고 읽는 것도 맞는지 모르겠는데 CMOS라는 센서와 CCD라는 센서 중에 CCD라는 센서를 사용한다고 해요. 저도 최근에 알게 된 사실인데 이 CCD 센서는 요즘 보기 힘든 구형 센서라서 오히려 이 구형인 CCD 덕분에 빈티지 감성의 핵심으로 꼽힌다고 하더라고요. 이 CCD는 빛을 받아들이는 방식이 CMOS보다 조금 더 부드럽고 느린 편인데요. 그만큼 사진에 자연스럽고 은은한 노이즈가 생기고 빛번짐도 살짝 있어서 아이돌과 핫한 인플루언서가 사용하는 그런 느조디카 결과물처럼 뽀얗다, 뭉글뭉글하다, 좀 blurry하다 이런 결과물이 나온다고 합니다. 마치 필름 카메라처럼 약간은 아련한 느낌을 주는 거죠. 그래서 그런지 드라마나 영화의 회상 장면처럼 살짝 뿌옇고 감성적인 톤이 잘 어울리는 사진을 찍을 수 있어서 빈티지 디카 찾는 분들 사이에서는 요 CCD 탑재 기종이 꾸준히 인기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이번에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왜 우리가 지금 엄청 인기 있는 캐논 익시, 익서스 요것도 CCD를 탑재했다고 합니다. 제가 이 Casio Z55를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화면 밝기가 낮아서 밝은 곳에서 사진이 좀 분명하게 확인이 안 된다는 점? 아무래도 구형 카메라다 보니까 요 LCD 화면이 좀 밝기가 낮더라고요. 그래서 햇빛이 강한 낮에는 이렇게 사진을 이렇게 가리고 확인을 해도 조금 확인하기가 식별이 조금 어렵더라고요. 이 점 하나 빼고는 딱히 단점은 없었습니다. 배터리도 제가 엄청나게 소개를 많이 해드린 카시오 Z400과 똑같은 배터리를 써서 꽤 오래 가는 편입니다. 그리고 정말 좋은 게 저는 한 8만원대에서 샀다고 했잖아요. 근데 정말 너무 깨끗해요. 이번에는 실패를 하지 않았어. 항상 이거랑 같이 산 다른 캐논 디카는 조금 하자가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건 조금 실패를 했는데 요거는 너무 깨끗한 걸 받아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. 그리고 이 Z55는 제가 이전에 영상을 올렸던 그 언박싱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충전 방식이 조금 독특한데요. 그래서 뭔가 그런 거치형 충전기 때문에 뭔가 좀 더 소장 욕구를 좀 일으키는 것 같아요. 요렇게 Casio Z55는 꼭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사진이 아니라 나만의 추억을 기록하는데 정말 잘 어울리는 디카예요. 예쁜 사진, 따뜻한 감성 담고 싶은 분들에게 정말 정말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. 더 많은 장르는 영상 끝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